지금부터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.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, 어아니 티비의 최피디입니다.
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안방 화장실인데요. 오늘 와이프가 출근을 하면서 세면대가 막혔으니까 뚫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간단한 방법으로 뚫을 수 있는데, 자, 그럼 어떤 증상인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
같이 한번 보시죠. 자, 물을 한번 틀어 보겠습니다. 물이 빠지긴 한데 시원하게 빠지질 않습니다.
거품을 한번 내보겠습니다.
보시다시피 물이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.
이럴 때는 빨대 하나만 있습니다. 빨대. 일반 빨대입니다.
자, 제가 이 빨대로 어떻게 이 막힌 세면대를 뚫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시기 바랍니다.
어그로였습니다.
사실 방법은 그게 아니고 끝에를 뾰족뾰족하게 낚싯바늘처럼 잘라줍니다. 여기에 이물질이 걸려서 딸려 올라오게 그렇게 할 겁니다.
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Oh my God. 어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
Oh my god. 빨대가 좀 약해가지고 짧은 걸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에, 지지지지지지. 자, 그러면 이걸 버리고 물이 잘 내려가는지 한번 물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뻥 뚫렸습니다. 아주 잘 내려갑니다. 아주 잘 내려갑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